하루를 시작하는 5분 기도, 오늘도 믿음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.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더 많이 가져야 만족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. 더 좋은 집, 더 많은 돈, 더 많은 성공이 있어야 행복할 수 있다고 속삭이죠. 그런데 시편 65편에서 다윗은 전혀 다른 만족을 고백합니다. 우리가 주의 집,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. 다윗은 가진 것이 많아서 만족한 것이 아닙니다. 오히려 광야를 지나고 전쟁터를 거치며 때로는 모든 것을 잃을 뻔했던 인생 속에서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법을 배운 것입니다. 세상의 조건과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 자체가 최고의 만족임을 깨달은 것이죠. 시편 65편의 배경은 가뭄 끝에 내린 단비입니다. 모든 것이 메말라가던 시기에 하나님께서 내리신 비로 들판은 다시 초록으로 가득 채워졌고 농부들은 기쁨으로 찬양할 수 있었습니다. 다윗은 이런 자연의 회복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얼마나 세밀하게 백성들을 돌보시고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시는지 노래합니다. 하나님은 우리가 필요한 것을 아시고 때에 맞춰 채워주십니다. 우리도 인생의 메마른 시기를 지나고 있을 때 조건이 채워지면 만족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사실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마음이 하나님으로 채워지는 것입니다. 가난해도 병들어도 삶이 엉망진창처럼 느껴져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는 여전히 참된 만족을 누릴 수 있습니다. 오늘 여러분의 마음은 무엇으로 채워져 있나요? 아직도 조금만 더를 외치며 허기진 마음을 쫓아가고 있진 않나요? 다윗처럼 고백해 보세요. 주님, 주님 한 분만으로 저는 만족합니다. 이 고백이 여러분의 삶에 가장 깊고 진정한 평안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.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, 그것이 세상 그 어떤 것보다 복된 삶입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, 참된 만족이 세상의 조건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하는 데 있음을 배웁니다. 제 마음이 여전히 더 많은 것을 원하고 세상의 기준에 따라 흔들릴 때마다 주님 한 분이면 충분하다는 다윗의 고백을 기억하게 해 주시옵소서. 가뭄 끝에 단비를 내려 들판을 채우신 것처럼 제 메마른 심령에도 주님의 은혜를 부어주시고 세상에서 찾을 수 없는 깊은 만족과 평안을 허락해 주시옵소서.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며 살고 주님 안에서 감사하며 살아가게 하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